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3일 밤에도 다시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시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마음껏 엎드려서 찬송하고 예배하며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임을 저희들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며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자가 있는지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가 또 사랑과 섬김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찾는 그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내가 성령으로 기름 붓고 싶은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찾는 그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는 일들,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나에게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언제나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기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이 찾는 그 나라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 위에 굳건히 세워진 나라 되게 하시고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나라 되게 하시옵소서. 악한 정권이 소멸되는 그날이 속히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앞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리며 주의 뜻과 주의 얼굴을 구하는 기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분명코 하나님의 법, 분명한 뜻이 있음을 저희들이 깨달아 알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깨달아 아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이 코로나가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기회로 붙잡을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우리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대학부 우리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입시를 준비하는 고3 우리 수험생들에게 함께 하시고 지혜를 주시어서 이들의 장래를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우리 청년대학부 학생들 마음껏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며 특별히 또 시험을 치르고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주의 청년들에게 함께 하셔서 주의 뜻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또 직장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소망합니다. 또 금번 우리 이번 내일 모레 토요일 결혼하는 주의 청년에게도 함께 하셔서 아름다운 주의 가정을 꾸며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가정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선교사님들, 동역하는 선교사님들 함께 하시고 특히 이집트 인도에서 동역한 주의 종들에게 말씀과 성령으로 저들에게 함께 해주시기를, 충만케 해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소망합니다. 특별히 교회에 육신의 질병으로 고난당하는 주의 종들이 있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 이 시간도 주의 능력의 손으로 저들에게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을 믿으며 의지하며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는 치유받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우리 함께 보십시다. 우리 성경 말씀 오늘 사도행전 17장 우리 22절에서 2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우리 17장 22절부터 우리 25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십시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아멘. 우리 사도행전 우리 바울 선교 일행의 2차 선교사역 가운데 이제 유럽으로 건너가서 빌립보를 지나서 아래쪽으로 데살로니가, 베레아, 그리고 이제 아덴, 지금 이거 아테네까지 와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장면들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아테네에서 일어났던 또한 장면을 가지고 저 여러분들 함께 또 우리가 살펴보시면서 또 저 여러분들 기도의 제목이 되어지고 또 우리 가슴에 새기는 생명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라도 우상을 섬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섬기는 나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하는 것을 이 바울이 지금 이 아테네에서 수많은 우상 숭배자들에게 바울이 섬기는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세상의 우상 숭배자들에게 내가 섬기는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라고 담대하고 정확하게 알릴 수 있는 그 내용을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조금 우리 그리스 아테네를 가보진 않았지만은 그러나 한번 그림을 통해서나 상상을 해보면 아테네라고 하는 도시는 조금 언덕을 배경으로 이렇게 형성된 그런 도시인데 지금 바울이 있는 곳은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곳입니다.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것은 그 바위 언덕입니다. 이것은 바로 아래쪽에는 그 아테네의 시가지가 있고 그 아고라라고 하는 광장을 중심으로 아테네의 시가지가 형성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그 중턱에 이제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바위 언덕이 있고, 아마 그 바위 언덕에서는 많은 어떤 논쟁하는 자들, 특별히 철학자들이 모여서 자신의 주장을 논쟁하고 그 토론했던 그런 장소로 알려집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뭔가 특별한 것을 그들이 한 번도 듣고 보지 못했던 것을 전한다라고 하는 그 신기함, 그것 때문에 지금 에피쿠로스나 또 스토아 이 철학자들이 바울을 데리고 그 아레오바고 언덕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함께 토론해 보자는 것이죠. 너가 도대체 어떤 새로운 것을 전하는지 우리가 한번 들어보겠다. 그런 의미에서 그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그 언덕으로 데리고 올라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자신의 주변에 그 아테네의 철학자들이 둘러서 있는 가운데 아래로는 아테네 시가지가 내려다 보이고 그 시가지에는 아고라 광장을 중심으로 수많은 무수한 신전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지금 그 유적지가 그대로 남아있지 않아서 그렇지 성경에 보는 대로 보시면은 얼마나 많은 신전들이 있었는지 모든 알려진 모든 신들의 신전이 다 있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죽하면 알 수 없는 신, 이름을 모르는 신이라고 하는, 우리가 모르는 신이라고 하는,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하는 그 신전도 지어놨기 때문에 아마 그 당시로서는 그들에게 알려진 모든 신들의 신전이 전시장처럼 즐비하게 들어선 곳이 바로 아테네이다. 그리고 이 아레오바고 언덕 등 뒤로 위로는 바로 아크로폴리스라고 하는 그 언덕 꼭대기에는 가장 지금도 세계 유네스코 보물 1호로 지정되어져 있는 파르테논 신전이 우뚝 서 있고, 그러니까 이 장면이 지금 뒤로는 그 파르테논 신전, 아테나 여신을 모시고 있는 그 신전이 있고, 그 아래로는 수많은 신들이 즐비한 그런 가운데서 지금 이 철학자들에게 둘러싸여서 지금 바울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신인지, 너희들이 믿는 신들, 저 우상들, 신들과는 어떻게 다른지를 바울이 아주 단순하고 정확하고 분명하게 소개를 하고 있다. 이것은 저 여러분들이 내가 믿는 하나님을 또 누구에게라도 이렇게 자신 있게 또 전할 수 있는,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하고 있는 내용은 오늘 분명합니다. 우리 25절에 보시면은 이 수많은 그 신전들의 신들, 너희들이 알고 있는, 섬기고 있는 그 신과는 내가 믿는 나의 하나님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다르냐? 지금 이 신전에서 신전을 만들어 놓고 섬기고 있는 이 아테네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들이 섬기는 신이라고 하는 것은 늘 무엇인가 해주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그들이 신을 섬기는 가장 특징적인 겁니다. 뭔가를 신을 위해서 해주어야 되는 겁니다. 제물을 드리든 어떤 축제를 벌이든 급기야는 인신공양까지 사람을, 아이를, 여자를 제물로 드리기까지 그 신에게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가져다 주어야 되는 겁니다. 그들이 수많은 신들의 그 신전을 지은 이유도 내가 섬기는 신이 거주해야 될 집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신전을 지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모시고 있는 신을 위해서 인간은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해 주어야 되는 겁니다. 그 반대로 생각하면 인간이 무엇인가를 해주지 않으면 그 신의 존재 자체가 부정되어지는 겁니다. 인간이 무엇인가를 해줌으로써 그 신의 존재가 가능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그리스 아테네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그들의 신에 대해서 이 바울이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에 내가 믿는 나의 하나님이 어떤 신인지를 바울이 25절에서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믿는 나의 하나님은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우리가 섬겨야 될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믿는 나의 하나님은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 인간이 뭔가를 채워드려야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 24절에 기록한 것처럼 내가 믿는 나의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신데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인이신데 그분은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지 그분이 무엇인가 부족해서 우리가 채워드려야 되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 우상 신들을 섬기는 자들과 우리가 믿는 우리 하나님과의 근본적인 차이다 하는 것을 바울이 지금 이 아테네에서 그 철학자들을 앞에 두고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또 나아가서는 자랑하는 것이지요. 가만히 보시면 우리 주변에도 아직도 어떤 샤머니즘 무속 신앙에 젖어서 귀신, 어떤 신을 섬기는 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특징 중에 한 가지가 뭡니까? 끊임없이 그가 모시는 신에게 해주어야 됩니다. 무엇인가를. 그 신의 마음을 달래줘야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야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신이 원하는 것을 해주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관계가 형성되어져 있는 겁니다. 물론 저 여러분들이 이 신을 섬긴다라고 할 때에 어떤 우상을 신전에 당시 신전이든 요즘에 어떤 샤머니즘의 어떤 귀신을 섬긴다 할 때 그 모든 배후에는 악한 영들이 있으면 분명한 것이죠. 그렇게 악한 영들이 속이는 것은 물론 당연히 그 배경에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 우상을 신들을 섬기게 하는 것이 그 뒤에 어떤 악한 사탄이 마귀가 그 배경으로 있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분명한 사실이고, 어쨌든 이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신에 대한 어떤 그런 관점이 무엇인가 인간이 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실은 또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도 이런 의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도 늘 하나님께 뭔가 제물을 드렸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1년에 매년마다 뭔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곰곰이 자세히 보시면은 하나님께 그 제물을 드리는 것은 이방 신을 섬기는 자들이 그 신을 위해서 드리는 것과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제물을 드리게 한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제물을 바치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인간 스스로를 위해서 드리라 한 것이죠. 왜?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그래서 짐승을 잡아서 그 짐승에게 먼저 안수를 하지 않습니까? 내 죄를 모두 이 짐승에게 전가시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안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 우리 인간 스스로를 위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그런 형식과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겁니다. 성경 이사야에서 보시면, 이사야 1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무조건 제물을 많이 가져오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사야 1장 11, 13절에 보시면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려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제물 가져오지 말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하나님 왜 제물을 가져오지 말라 했습니까? 이것은 바로 자기 백성들이 제물을 가져오는 의미를 잊어버린 겁니다. 뭐에 오염돼서 세상 이방인들이 그 우상 신들을 섬기는 습관에 그대로 젖어든 겁니다. 신을 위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소를 잡아들이고 양을 잡아들이는 것을 기뻐하는 것처럼, 그것은 바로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는 것에 그대로 영향을 받은 겁니다. 내가 왜 제물을 드리는지를 모르는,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가져오지 말라 하는 겁니다. 그것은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너희들이 제물을 드리는 아무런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물을 드리는 것은 네가 죽어야 되는데 짐승이 대신 죽었다는 것을 알고 드렸다면 하나님의 기뻐 받으시겠죠.
내가 죽었음을 알고 내 죄 때문에 내가 죽었다는 것을 깨닫고 드리는 예물이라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겠죠. 근데 그 정신이 사라져버리고 내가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사라져버리고 마치 이방 가나안의 바알신을 섬기듯이 바알신을 즐겁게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께 그런 제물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고 한 겁니다. 성경에 보시면 신명기 10장 12, 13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제물이 아니다는 것을 정확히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0장 12, 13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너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주 중요한 내용을 밝히고 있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인데 그것이 곧 또 돌이켜보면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고 너희들의 행복을 위해서, 너희들의 기쁨을 위해서 내 명령을 지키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이방 신들을 섬기는 그런 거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인가 필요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가져야 다 드려야 되는 그런 분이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17장 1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소개합니다. 내가 누군지 어떤 하나님인지를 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자신을 아브라함에게 소개할 때 창세기 17장 1절에 보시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렇게 소개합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다라고 할 때 그 전능한이란 이 하나님의 본래 그 히브리어 뜻이 엘샤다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 단어인데 그 엘 하나님이고 샤다이라고 하는 것이 전능하다는 뜻도 있고 또 하나의 뜻이 충분하다.
충만하다, 충분하다 그런 뜻이 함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전능한 하나님, 나는 충만한 하나님, 그 말은 나는 부족함이 없는, 너희들로부터 무엇인가를 받아야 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 자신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실 때에 이미 나타내신 겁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 나는 충만한 하나님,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나타내 보이신 겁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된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저 우상의 신들과 전혀 근본적으로 다르다. 무슨 내가 하나님 부족해서 내가 섬겨 드려야 되는 것이 있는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실수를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을 가장 욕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내가 마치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드리는 것처럼 생각한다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우상을 섬기는 습관이 배어 들어온 겁니다. 절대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내가 뭔가 헌금을 드리든 뭐 봉사를 하든 내가 뭔가 하나님께 해드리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근본적인 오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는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곰곰이 보시면 구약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들, 뭐 십일조 이런 것도 있죠, 구약에도. 근데 다 보시면 하나님이 필요해서 드리라는 게 아닙니다. 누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성전의 섬긴 제사장들을 위해서, 너희 가운데 객과 고아와 과부를 돌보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 여러분들이 꼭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어떤 도움을 때문에 필요를 받고자 원하시는 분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우리가 뭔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있다라고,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하기를 기뻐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라는 것이고, 하나님이 한 가지 원하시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의 행복이 곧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겁니다. 신명기 12장에서 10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기쁨이 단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바울이 이 아테네에서 내가 믿는 하나님을 어떻게 자랑하고 있고 소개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도 우리 속에 내 자신도 모르게 우상을 섬기듯이 하나님을 섬기는 잘못된 습관이 우리 속에 배어 들어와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충만하신 분이시고 충분하신 분이시고 어떤 우리의 도움이 섬김이 필요하신 분이 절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저희 철저하게 깨달으셔야 된다. 하나님을 절대 욕되게 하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가 되어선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바울이 소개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저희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하나님입니다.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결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분이 아니심을 철저히 깨달아 알게 해 주옵소서. 우상을 섬기는 습관이 우리 몸에 배어 들어와서 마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주신 말씀 또 생각하면서 또 우리 기도의 제목들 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서 계속 우리 기도하고 그를 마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